안녕하세요 여러분, 꼬예유 한예찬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많은 광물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오늘 해볼 거는 썸네일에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광물의 섬에서 한번 서바이벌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와 같이 서바이벌 배틀을 할 사람이 있는데, 배틀 하실 분 어디 갔어? 저기요? <laughs> 자, 오늘은 염료랑 같이 한번 컨텐츠를 진행을 해 볼 거고요. 이 맵 같은 경우는 지금 Y좌표가 몇이죠? Y좌표 65인데 64부터 그 4까지 이렇게 쭉 그냥 광물로 가득 차 있는 광물 섬 맵입니다. 그러니까 그 염료님 조심하셔야 될 게 있는데, Y좌표 4 밑으로 쭉 내려가시다가 그 떨어지면은 죽는 겁니다.
아, 예찬님 조심하세요. 아시겠죠?
아, 이거 제가 만들었는데 제가 왜 조심해요? 에? 자, 어이가 없네 진짜로. 아무튼간에 그래서 배틀을 한번 해볼 건데, 여기서 뭐 다이아만 캐가지고 그냥 다이아 풀세트 맞추면 끝나는 거 아닌가 라고 할 수 있는데, 10분 동안 제한 시간을 걸고 저희가 이 광물을 캐볼 거고요. 그리고 다이아만 캐면은 결국엔 다이아 검과 다이아 갑옷 풀세트 끝이죠.
그쵸?
그래서 저희가 위에 이 인챈트 테이블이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상자 안에 책장이 있습니다. 이 책장을 통해서 인챈트를 저희가 또 할 수 있다는 사실 알아주시면서 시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게임 모드를 저도 풀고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분 30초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5분 30초.
네.
자, 5분 30초 진행을 하고, 여기는 나무가 없기 때문에 나무가 이렇게 5개가 이렇게 약 각각에 있고요. 참고로 이거 침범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저희 돌도 없어가지고 일부러 나뭇잎 대신에 돌 이렇게 해놓은 거거든요?
아, 이거요? 아, 저도 안 가져요, 예찬 씨 거는.
예. <laughs> 오케이. 자, 그러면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머. 자, 타이머 5분 30초. 준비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laughs> 자, 시작! 오케이. 타이머 5분 30초 시작을 했고요. 자, 나무는 슬쩍 가서 염료 거 먹어볼까? 아씨, 안 먹어지네. <laughs> 자, 나무를 5개 캐준 다음에 조합대가 필요하거든요.
난
아이, 뭐야, 저기요! 먹으셨거든요, 지금?
예?
지금 드셨다고요, 예?
아, 제거 드셨잖아요.
<laughs> 아니, 그니까 왜 먼저 드세요? 어?
아, 쌤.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나무 캐주고, 나무 5그루밖에 없습니다. 5개를 전부 판자로 바꿔준 다음에, 자, 조합대 만들어주고, 빠르게 나무 곡괭이 만들어준 다음에, 자, 돌을 캐줘야 돼요. 돌 녹여야 되기 때문에,
난 만들 필요가 없지.
아니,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laughs> 예.
저기요. 아니, 제정신이세요? <laughs> 아니, 왜 제 조합대, 근데 조합대 없으면은 어차피 화로 못 만들어?
아, 오케이, 오케이. 너도 못 만들어.
수고연? 어?
너도 못 만들어.
왜?
아, 만들지 마, 만들지 마, 만들지 마.
아니, 난 조합대 있어. 넌 조합대 없고.
아이, 너 설치할 때 나도 하면 되지.
아니야. 나는 가서 설치할 거야. <laughs>
오, 따라갈 거야. 이러고 있을 때 설치해가지고? <laughs>
이때를 노렸어. 자, 철 캐줍시다. 철 3개. 오케이, 철 3개 캐주고 저는 밑으로 내려갑니다, 염료님.
아, 전 돌 캐고 내려갑니다.
아, 돌 캐고 내려가신다고요? 굳이 돌을 캘 필요가 있을까요?
바로 만들어야죠.
저는 화로 이미 만들었고요. 자, 철을 좀 미리 캐두자.
아.
혹시 모르니까. 아, 근데 철 필요 없잖아. 생각해보니까 다이아만 있어. 아, 그러네. 철 빠르게 녹인 다음에 그냥 다이아를 캐가지고 레벨업을 하면 되네. 굳이 저희가 밑으로 내려갈 필요가 없죠?
아.
약간 뭐 염료는 쫄보기 때문에 밑에 들어와서 좀 숨어있으면 제가 이해해드릴게요.
<laughs>
아, 또 근데 저희 그거 아세요? 이렇게 하는 사이에 벌써 2분 지났습니다. <laughs> 이렇게 하는 사이에 2분이 지나가지고 빨리 만들어야 돼요. 자, 철곡괭이 만들어주고 저는 벌써 다이아 캡니다. 염료님 수고하세요.
아, 천천히 해요.
아니요. 전 천천히라는 거 사전에 없어요. 제 인생 사전에 천천히라는 게 없습니다.
아, 이거 경손실 온다. 경험치라도 먹어놓자.
<laughs> 경험치 먹어야 돼. 자, 이거 일단은 나는 곡괭이 캤고, 자, 곡괭이 만들었고요.
<laughs>
저는 위에 올라가가지고 그거 뭐야, 인챈트 테이블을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자, 이거 밑에서, 아, 뭐야, 어딨어? 여긴가? 뭐야, 어딨어 나? 어? 자, 나 인챈트 테이블 사라졌어.
아, 수고요, 예찬씨.
아, 야, 자, 에, 이 버그지?
여기 있는데요?
어디요?
저기 보이는데요?
어, 그러네요. 감사합니다. 왜 안 먹어져?
근데 안 먹어지네요?
왜 안 먹어져?
오케이. 오케이. 경쟁자 제거 완료.
니거 먹을 거야. <laughs> 자, 올라가서 니거 먹을 거예요.
저기요! 아, 저기요! 아, 그건 아니지.
수고링. 아이, 알아서 게임 모드로 꺼내시던가 그러면은.
<laughs>
자, 저는 다이아몬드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이아몬드 캐주고, 에?
예찬씨, 예찬씨.
예.
방금 본인이 게임 모드 허용하셨어요.
아니요, 그거 하나만 캐라 그랬어요. 저는 하나만 꺼내라 했어요.
<laughs> 아, 난 그건 모르겠고, 그건 난 모르겠고.
어? 시청자분들에게 욕먹을 자신 있어요? <laughs>
당연히 다 웃자고 하는 말이죠.
아, 울상하는 말이죠. 감당이 되셔야 될 텐데. <laughs> 저도 감당이 안 되는 거를 본인이 하시려고 지금, 어?
아, 예찬 씨 아주 재밌으신 분이야.
<laughs> 염료님, 재밌어요.
<laughs>
자, 저는 그 설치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지금 1분 55초 남았어요. 라피스라줄리 필요하거든요?
그거 왜 필요해요?
캐면서 레벨업을 하시면 돼요, 레벨업. 지금 레벨 11입니다, 저.
경험치 많이 주나요?
에?
경험치 많이 주나요, 저거?
아, 경험치보다는 그 인챈트 할 때 라피스라줄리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인체살 저거 필요해요?
예, 필요해요.
아, 왜 안 알려줬어요?
그걸 모르시는 게 이상한 거 아니에요? <laughs>
나 때는 필요 없었다고요.
그걸 모르는 게 이상한 거 아니에요? 전 당연히 여기고 있던 건데 그거를 왜 저한테 물어보세요?
아, 저 때는 필요 없었어요.
뭐 많이 캐서 일단은 55초 남았습니다. 저는 여기서 칼하고, 잠깐만, 막대기 만들고 칼. 자, 칼 만들어주고, 아, 맞다, 그거 만들어야지. 이거 모자 만들고. 저 43초 남았습니다, 염료님.
네.
아, 이거라도 업그레이드 하자. 자, 업그레이드를 점점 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나 레벨이 부족해. 빨리 해야 돼. 레벨, 레벨, 레벨.
오케이. 저는 레벨이 아주 남아 돌죠.
제발, 제발. 그 어차피 레벨 금방 가요. 인챈트.
잠깐만!
예?
내 조합대 어디 갔어?
<laughs> 니 조합대. 야, 니 조합대 맛있더라, 야.
아,
<laughs> 자, 여기서 이거.
잠깐만, 18초? 아, 일단 옷은 만들어 놓자, 일단.
14초. 자, 칼까지, 칼까지. 날카로움. 오케이. 저는 풀세트 만들었고, 염료님. 아이고, 염료님. 5초 남았는데.
잠깐만요, 예찬 씨.
2, 1. <laughs> 아니, 염료님. 끝났어요. 예.
아,
어떻게 하실래요? 묻고 더블로 가시겠어요?
네?
<laughs> 아니면은, 열심히 지금 그냥, 어떻게, 뭐, 1분 드릴까요? 타이머?
1분이요?
예.
저 이미 저질러 버렸는걸요?
그래요? 아, 그러면은 제가 특별히 염료님 인챈트 하는 것까지 제가 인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내가 더 잘 된 거야?
자, 그럼 경기 시작! 카운트다운 하세요. 어차피 저희 만났으니까.
10,
아니, 5초만 하세요.
5, 4, 3, 2, 1, 땡땡땡땡!
자, 이 친구가 경기 시작! 자, 염료 같은 경우는 저한테 한번 PVP를 진 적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오시겠다. 아, 염료 쫄보네, 쫄보야.
아, 무슨 쫄바야.
들어와.
전략이지, 전략.
들어와, 들어와.
아, 네가 들어와.
들어와.
네가 들어와.
나 못 들어갈 것 같아.
못 들어올 것 같아. <laughs> 그게 뭐, 왜 이렇게 멀찌감치요?
후회할 텐데, 후회할 텐데.
그렇게 오실까?
후회하실 텐데. 진짜 후회하실 텐데. 진짜 후회하실 텐데.
자, 내려오면 낙댐 받죠. 수고. <laughs>
내려와서 낙대 받을 거죠. 수고. <laughs> 아니, 염료님.
네.
제가 한번 왔으니까 염료님 한번 오세요.
<laughs> 아, 그렇게 되는 건가요?
아니, 와야죠. 아니, 이렇게 와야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빨리 와야지. 뭐 하는 거야, 이게.
근데 사실 이렇게 블럭이 많아요?
<laughs> 아이, 제가 좀 많이 캤어요. 많이 만들고.
아니, 근데 어떻게 왜 저보다 인챈트가 안 좋아요? 말이 돼요, 그게?
자, 떨어지세요.
거짓말이죠. 잠깐만, 이거 없는데, 저기? 아, <laughs> 저기요.
<laughs> 아, 왜요?
뭐 하시는 거예요?
아이, 쫄보시네. 내려오세요, 그냥.
아, 아파 보여요, 이거.
아, 안 아파요.
아팠죠, 솔직히.
안 아파요, 안 아파요.
아까 아팠죠?
안 아파, 안 아파.
아, 오케이. 저 방법, 파해법 찾았어요.
뭐죠? 아, 그 캐면서 내려오시겠다? 좋아요. 뭐, 좋아요. 그렇게 하시면. 우리 근데 끝나긴 하죠? 게임.
예.
<laughs> 아, 빨리 내려와요. 뭐 하시는 거예요?
잠깐만요.
아, 진짜 조심성 많은 사람. 어?
다시 마우스 클릭하는 소리 다 들려요.
맞아요. 너 잡으려고 클릭하고 있어요.
오케이.
<laughs> 수고요. 너 죽음. <laughs>
아! <laughs> <laughs> 아, 뭐야, 잘 됐지?
아니, 뭐야? 아니, 나 진짜야. 이거 봐봐. 나 이거 보세요. 나 이거 이게 끝이야. 그냥 너가 왜 졌는 줄 알아?
왜? 근데 왜 내가 왜 졌어 이랬는데.
너가 못하니까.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약간 시시하게 끝났네요. 아, 염료가 뭐 PVP로는 제 상대가 되질 않으니까 어쩔 수가 없죠. 예, 뭐 아무튼간에 이렇게 <laughs> 염료랑 같이 해보는 마인크래프트 광물의 섬 컨텐츠 진행을 해봤고요. 오늘 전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염료 칼 줘봐.
응.
칼 받고, 자. <laughs> 아, 빠숑하게 빨리 와. 빠숑하게 빨리 와. 빠숑!